하차! 일어나시오.
Slaver brought these soldiers.
자, 빨리 탈출하시오. 어허, 어허, 노노노노노.
Arms and bits himself.
포로, 포로 풀었어요. 뒤에 포로 풀어줬는데? 아, 뒤에 또 있었어요? 아, 또 있구나, 저쪽에. 이쪽? 네, 게임 되게 잘 만들었어요. 버서크 다트 진짜 짱이다.
Your life's at an end.
아, 뭐야. 아, 젠장. 뭐 이리 죽이나 저리 죽이나. 얘는 죽여도 상관없죠. 아, 수면 다트를 여덟 명 채워야 돼요? 알겠습니다. 수면 다트를 여덟 명 재우는 게 이번 판 또 목표 중에 하나래요. 이봐.
Plague and perish.
가시오.
This ever happens again.
이쪽에. 너무 멀어. 너무 멀어서 영향이 없죠? 훅! 그래, 쉬어, 쉬어, 쉬어. 그대로 쉬어. 훅! 어, 좋아. 지금 우리 막 같이 싸우고 있는데? 아, 수면 써도 죽여야 돼요? 네. 이렇게? 네. 아, 재우고 죽여야 돼. 아, 아니면 자면서 깬다고? 아, 그냥 가도 되지 뭐. 그냥 거기 안 있으면 되잖아요. 괜찮아요. 너무 잔인하게 다 죽이라고 하네요, <laughs> 여러분들. 팝! 아이고, 아이고, 아, 이런, 맞네, 맞네. 아, 많아, 많아, 많아. 많아, 아, 많아, 많아, 많아. 많아, 많아, 많아. 많아. 네 명이나 있었네? 팝! <laughs> 자, 너무 미안하다. 자, 가만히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아이, 자식아. 아, 지들끼리 깨우는구나. 호이차!
아이치야! 자, 탈출하시오. 완벽하구만. 야, 이게, 이게 있으니까 더 쉬워졌는데? 훅! 가랑이 사이에다가 맞췄어. 푹 쉬어. 귀찮으니까 빨리 죽이자. 올라가서.
Let me up those books and face me like a soldier. Christ. What a mess.
하! 포이차! 어? 훅! 됐어. 야, 이거 완벽한데? 깔끔하게 다 되고 있어. 다, 다 구출해줘야 돼요? 아, 열네 명, 열네 명. 열네 명만 구출하면 되는구나. 이쪽에도 또 있네. 오랜만에 이걸 써볼까? 지들끼리 싸우라고? 자, 분노에 휩싸여라. 자, 분노에 휩싸이고. 자, 그냥 분노에 휩싸였다. 싸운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아, 좋아. 야, 칼로 한 번에 죽이고. 어, 둘 다 한 방에 죽였네? 꼴간인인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재워주고. 가자. 왜 못 뛰어내려? 여기. 이상하네. 왜, 왜 못 뛰어내리지? 빠시야, 이 자식아. 어디 친구를 죽여, 이게. 우정이 없는 놈.
I may thank you later, if you manage to live through this. I've got a shot!
빠! 아, 아, 뭐야. 아, 이미, 이미 다 죽였네? 어, 이거 뭐야. 와! 학살했어, 이 나쁜 놈들이. 이 자식들이 이거 학살을 했어. 야, 이거 너무 무적 아니에요, 나? 이 수면용 다트 생겨가지고 거의 이제 죽을 수가 없는데? 아, 버서커는 시간 지나면 알아서 사망해요? 자, 또 싸움 구경 한번 해볼까요? 그렇지. 어우, 야, 버서커 있는 애가 되게 잘 싸운다, 생각보다. 오, 뭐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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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포로, 야! 포로 내비둬, 포로 내비둬! 이 자식아, 포로를 왜 죽여? 어, 이게 포로까지 죽이네, 이게? 야, 이거 버서커 다트는 함부로 사용하면 안, 이게 사용하면 안 되겠는데? <laughs> 아, 포로는, 포로를 죽였어. 진짜 레알 버서커네요. 왜 이래, 얘.
You there! I'll have your liver out, mate.
어, 선생님 놀았냐, 이 자식아? 어? 싸움 좀 한다. 야, 개쩐다. 아, 이 나의 컨비네이션. 완벽하죠? 일어나시오. 됐어. 어! 아, 포로가 몇 명 죽긴 했지만 괜찮아요. 나를 비롯해 중요 인물들은 살았습니다.
See that mangy old codger? He's a Dutch slaver called Laurens Prins, living now like a king.
아, 네덜란드 노예 상인한테 파는구나.
Bastard's been a target for years. Bloody hell, we nearly had him.
By God, you bravos are a cheery bunch, eh? All frowns and furrowed brows.
Captain Kenway, you have remarkable skills.
Oh, thanks, mate. It comes natural.
But you're churlish and arrogant, prancing around in a uniform that you have not earned.
아, 타고난 거래요. 나도비제이님 고맙습니다.
Everything is permitted. Isn't that your motto?
I absolve you of your errors in Havana and elsewhere, but you are not welcome.
댕진님 고맙습니다. 팬그라면서래요. 어, 나 파문당했어. 어차피 여기 들어간 적은 없지만.
Sorry, mate.
근데 주인공이 너무 강해.
Wish it were otherwise.
왜 이렇게 강하다고, 강하게 나올까요? 근데 주인공이 약간 영국인일걸?
Cheery bunch of mates you've got.
아, 주인공이라서?
You deserve scorn, Edward, prancing about like one of us, bringing shame to our cause.
약하면 빡종할 거잖아요. 아, 그래도 뭔가 좀 사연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사연이.
And what is that?
무협지만 보더라도 뭔가 사연이 있는데.
Your cause.
라인헤드님 고맙습니다.
We hunt, we kill people. Templars and their associates, folks who'd like to control all the empires on Earth, claiming it's in the name of peace and order.
아, 웨일즈, 웨일즈 출신이지, 주인공이. 도르벤님 고맙습니다. 팬그램 드려요.
Sounds like Ducasse's dying words.
You see? It's about power, really. About lording over people, robbing us of liberty.
파나나님 고맙습니다. 진짜 돈 버는 거 빼곤 다 잘함. 그러게.
That another message from one of your friends?
주인공 돈 버는 거 빼곤 다 잘하는 것 같아.
Aye.
다부자다님 호시벌린 것 같습니다.
I'll show you.
뭐지? 뭐야? 아, 암살계약 같은 거 말하는 거구나. 돈 제일 많이 주는 거를 해야지. 다 보통이야. 제일 가까운 데는 어디냐? 아까 어려움 하나 있었는데? 어려움. 아, 근데 돈 보통. 어려움. 아, 이거 나중에 하는 거. 주인공은 돈에 왜 이렇게 집착하죠? 주인공이 돈 없어서 마누라도 도망갔거든요.
네. 오케이. 다 완벽하게 다 했고.
I know you ain't exactly impressed by our creed.
마누라도 장인어른이 나 나약하다고 그래서 <laughs> 나갔어.
So with a satchel of money, make you more friendly to our ways.
As ever.
돈 못 번다고. 돈 없어서 간 건 아니에요. 아, 그렇군요.
Then work these contracts round the West Indies for us, and we'll pay you. As simple as that.
아, 도망간 건 아니고요. 마누라가 되게 열심히 일해줬는데 얘가 맨날 일 안 하고 나중에 돈 많이 번다면서 막 해적질하고 이러니까 마누라가 실망해서 갔어. 얘 이제 우리 땅 된 건가? 뭐 어디 가야 돼 이제? 배 타러 가야 되나? 저쪽으로? 흐이차. 아, 저 암살자 문양 미션들도 재밌어요? 아, 그래요? 나중에 한번 꼭 가볼게요. 이거 말하는 건가? 아니면 이거 말하는 건가? 빠른 여행. 나 배로. 다행이야, 친구들. 다 살아있었구만. 아까 다 죽은 줄 알았는데 물에 빠져가지고. 아, 템플 기사단 사냥 미션이 재밌어요. 일단은 여기 퀘스트부터. 퀘스트 이거 뭐냐? 뭐가 퀘스트지? 돌아가는 건가? 자, 뭐 좀 할 거 있나? 업글? 아, 배 타고 나가면 있어요? 오케이. 잭도어 업그레이드. 어디 보자. 자원이 모자르네, 자원이. 사슬폭탄 가-, 강화. 이건 좀 의미 별로 없고. 근데 한번 해둘까? 찝찝하니까. 화포 저장고, 폭약통 저장고. 자원 사냥을 좀 해야겠구만. 돈을 좀 모으자. 돈을 좀 모아서 한 번에 좀 좋은 걸로 갑시다. 자, 나가자. 출발이야! 해정왕으로 나가는 문이 그러니까 이쪽인가? 어?
네, 재료가 빡센 것 같아요, 돈보다. 자, 출발하자고! 약탈 뭔가 찝찝해요. 아니, 괜찮아요. 이게 드디어 팽감님 고맙습니다. 팽감님 드려요. 쟤네들도 다 저때 막 제국주의로 무장해가지고 다른 데 침략하던 때입니다. 우린 그 배들을 좀 털어보자 이거 아닙니까?
Loose topsails, gallants and royals!
저거 저런 거 저런 거 보십시오. 아, 저, 저건 건드리면 안 되겠다. 어, 야, 저 쟤네들은 좀 건드리면 안 되겠는데? 자, 이쪽으로 우측.
Human flotsam in broad, Captain. Cease to be the pirate hunters!
어, 사냥꾼? 아, 사냥꾼! 사냥꾼 텁시다. 고! 자, 출발하자고 친구들.
Careful, Captain! His waters are closely watched by our enemies.
어이치! 제대로 맞았구만. 나이스! 허이차!
Let them stop their hit us, sir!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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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뭐야, 요새 요새. 아, 요새 있다. 아, 젠장할. 아, 쟤 요새 있어 요새 있어. 야, 일단 쟤. 야, 밖으로 나가서 해. 밖으로 나가서 잡어. 오, 야, 저 날라오는 거 봐라 저거. 와우, 오, 야, 좌현으로. 와, 요새가 나를. 너 따라 나와라 해적선. 브금 좋구요. 됐어. 이제 이 정도면은 공격 안 하겠죠? 전투 준비.
Loose tops and royals!
아, 이쪽에 다 적이네 진짜. 신항로 개척자님 고맙습니다.
I know she's a good sailor. Now prove it, my trump!
허이차, 이 정도.
The mortar will right!
그렇지, 맞았다.
Ready to
쏴주시고. 맞았나? 한 번 더. 그렇지, 좋았어. 한 번 더.
Taking a hit, Stay tight to her. Negate her ability to ram.
됐어. 오케이, 고! 고고고고고고! 자, 배대! 배대, 배대. 좋다. 우후! 야, 끌어당겨! 배 끌어당겨! 그렇지! 좋아!
내가 간다! 자, 배 다 모두 준비하시고 그대로 준비. 어, 좋아, 좋아, 좋아. 지금 go! Go! 하! 아유, 젠장. 아, 저기까지 못 건너갔네. 아, 이게 웬 또 추태야, 이거. 아, 한 번에 건너가야지 멋있는 건데, 이게. 아. 하. 하! 쭈이차! 후! 타! 아, 빨리 날 밝아졌으면 좋겠다. 아, 기가 막히네, 지금. 야, 쩝니다. 와, 다 손들어. 야, 꿇어. 야, 꿇어. 이 자식들 이거 꿇어. 안 되겠어, 이거. 우리 사냥하러 와? 나무, 금속, 천. 음, 수리하지 말고. 수리할까? 케네이 함대로 보내기. 아, 수리하자. 좀 멀리 가야 되니까. 아, 중포가 되게 센 것 같아요. 가까이서 붙었을 때. 야, 함대로 보내. 자, 네가 오늘부터 선장이다. 어, 제, 제, 제가요? 어. <laughs> 야, 나 좋겠다. <laughs> 자, 가자고. 아, 요새 레벨부터 확인해야 되는구나. 나소 들어가자. 대도님 배멀미 안 하시나요? 원래 좀 하는데 지금은 안 해요. 아, 수배 레벨 낮추면은 없어진다고? 네.
So this is the new Libertalia, eh?
나소 바하마.
Stinks the same as every other squat I've robbed this past year.
오, 얘 뭐지? 되게 유명한 애인 것 같은데? 돈 좀 있어 보인다.
Oi, oi. Why the long face? You've fallen in love?
에.
With your blouse. You're welcome to Nassau, gents. Everyone is that does their fair share.
Fair share. What is this, a fucking monastery?
<clears throat> We was uh, led to believe that Nassau was a place where men did as they pleased.
Save keeping others from doing the same.
어, 검은 수염.
Aye.
쟤 은근히 포스가 있어.
Captain Thatch, as I live and breathe. What is this magnificent muzzle you've cultivated? Eh?
Why fly a black flag when a black beard will do?
아, 총도 저기 네 개나 딱 달아놓고.
What brings you two gents this far north?
The word is, Cuban governor himself is fixing to receive a mess of gold from a nearby port.
티치 닮았죠? 네, 그게 실제로 검은 수염을 모델로 한 캐릭터니까 그런 거죠.
Until then, it's just sitting there, itching to be took.
Governor Torres himself, eh? Sounds promising.
Welcome to Nassau, Captain Vane. Mister Rackham.
쟤는 잔으로 안 주고 병으로 준다. 요때는
Well, where can a man find a bit of rough?
그냥 병나발 불어야 돼요. 안주 없고 안주 따위 있건 없건 상, 상관도 안 해. 얘는 무슨 맛으로 술을 먹냐? 안주빨로 안 먹으면. 그러고 보니까 오늘 오돌뼈 먹고 싶다. 자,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선원 좀 모집해야 되지 않나? 어, 여기 뭐가 있는데? 아닌가? 오돌뼈 어제 먹었다고요? 네. 맛있겠다. 우리 동네 오돌뼈 기가 막힌 데가 또 있는데. 비켜봐봐. 오, 이 안에 들어갈 수도 있네. 처음 봤어. 이 게임 집안에는 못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검 세트. 총 좀 좋은 거 샀으면 좋겠는데 돈이 은근히 모자르네. 이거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총일걸요? 아닌가? 이거 없는 건가?
Alas, abundance of such things one cannot ever keep.
아, 검 어차피 다 비슷비슷해요. 안 사도 됩니까? 네. 배가 제일 중요하군요, 배가. 자, 나가볼까? 네, 배 업그레이드도 빡시군요. 자, 출발하자고. 밤이지만. 이 게임이 생각보다 배를 굉장히 많이 타서 놀랐어요. 별로 배 많이 안 탈 줄 알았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배를 타니까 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잘 만들었어요. 뭐 여러분들 다음 명절 때, 구정 때 같은 때 할 일 없으시면 자꾸 하셔도 충분할 만큼 잘 만들어졌네요. 그냥 암살 게임인 줄 알았어요, 처음엔. 나도 그랬어요. 나도 암살이나 죽어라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잠깐만, 여기 내가 죽여야 애가, 죽여야 될 애가 있나? 저 암살 지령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저 해골은? 저 해골은 대체 어디 있는 거지? 일로 빠른 여행으로 가자. 은영님 고맙습니다. 굉장히 편하게 방송하는데 왜 편하게 방송하라고 그러지? 이상한 사람. 어. 신기한 분이네. 네.
A nugget of your time, my friend.
업그레이드. 어, 어, 야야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올라가. 네. 프로랑깨님 고맙습니다. 남배오빠님 고맙고요.
Captain Kenway, a moment. I'll not play duck and drake with you, Captain.
뭐라고?
I need coin to build a little emporium.
뭐라는 거야?
I'd be ever obliged, and a local shop would bring in many useful ware for you as repayment.
입이 안 움직이는데 말을 하고 있어? 아, 잡화점 업그레이드. 아, 이걸 업그레이드하면 더 좋은 거구나. 안 해도 되는 거죠? 뭐 하면 뭐 더 파나요? 뭐 이런, 이런, 이런 거? 술집이나 업그레이드 한번 할까?
Hearkening to an old tar, Captain. The men do sorely lack a place to do their wenching and debauching. With a little coin encouragement, I could have the old place Bristol fashion and flow a rum fit to obliterate a good tar proper like.
은영님 고맙습니다. 우리 방송은 매니저 없습니다. 네. 그래, 술집. 아, 비싸다. 업그레이드 비용이 삼천오백이구나.
This isn't the wild. He should stop his weapon.
칼 집어넣어. 왜 칼을 꺼냈어? 아침부터 이게 술 취한 여자가 있네? 아침부터 술 취해가지고 저 드립이 자는 사람들도 있고.
Spare me your jugs just a wee bit.
총 쏘는 애는 좀 뭐하는 애 저거? 가자 친구들. 아, 야야, 선장님 가시잖아. 잠깐만, 여기가 음. 자, 아, 로딩이 좀 약간 로딩이 좀 약간 저기 돼. 빨리빨리 좀 뭔가 좀 진행됐으면 좋겠는데 들어갈 때 한 번, 또 여기서 항구에서 나올 때 한 번. 아, 군함 운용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 나중에 할게요. 크린톤인 것 같습니다. 왜 안 보이지 이거? 너무 멀어서 그런가? 아, 됐다. 나무 금속, 금속 많구만. 자.
There she blows!
와! 와우! 야야야야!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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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와, 이거 뭐야? 잡아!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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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흰들고래! 갑자기 폭풍우가 몰아쳐! 얘 뭐야, 이거? 자, 시작하자!
Ready the whaleboat, lads.
자, 시술 준비해. 완전히 벗겨버리겠어. 물론 고래 피부를 말이지. 고래 가죽을 말이지.
Let's get started.
Got him, Captain! Off we go!
아, 대박이다. 이번에 운 좋았다. 이번에 운 좋았죠?
It's a hit! Yeah! Success! Gotcha!
Ha ha ha! Stung him!
집중해서.
That tail's coming! Nice
Didn't even blink,
완전 집중.
one!
Captain!
아, 이거 공격 어떻게 피하냐 저거?
Way!
공격 어떻게 피하지?
This one's dangerous!
네, 딜 꾸준히 넣어서.
Tie her down!
잡았어. 오케이, 대박.
Steady now, lads! Success!
He's turning the sea red!
Ah, yes!
He's turning the sea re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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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A grand shot, Captain!
Good, 좋았어.
Get him before he snaps that tail!
에너지 반 깎고요.
That beast
뱀들
Beast is
even
들어갔어요.
hurt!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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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nice.
He does like that!
아, 그래. 어, 공격 방어했고, 방어했고요. 그렇지. 어, 잡겠는데?
Dancer!
Secure the rope!
Didn't even blink, Captain!
아, 이거 한 대 맞는 거 이거 어쩔 수가 없어.
He's off! I don't think he likes us, Captain!
맞아야 돼 이거. 아, 저거 갑자기 저걸 공격하냐?
Off the larboard!
Got him, Captain!
잡았다. 오케이.
It's a hit!
아, 모자르겠다. 작살 모자른다. 아, 작살 모자른데 가뜩이나.
Nice one! Almost done the harpoon, sir!
Good hit, Captain! Good hit, Captain!
That tail's coming!
<laughs> Stung
한 발. 아우, 자, 어, 잡아.
Come on, sir!
아, 어, 한 발, 한 발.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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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dom! 와, 대박이야 진짜. 완전 잡았어.
Well done, Captain.
와, 저거 잡으면 뭐예요 근데? 야, 완전 대박 컸어. 와, 마지막 그 한 방에 딱 제대로 박혀서 흰수염을 죽였네요. <laughs> 네. 모빙님 고맙습니다.